안녕하세요. 정치탭입니다. 어떤 개그쇼보다 재미있는 국힘당 소식으로 연일 팝콘 튀기는 향이 넘치는 요즘입니다. 8일 한덕수와 김문수 후보의 단일화 협상 논의가 실시간으로 방송을 탔는데요. 무조건 네 자리 내놔. 나 준다고 했잖아. 했잖아. 내놔. 만 반복하며 억지떼를 쓰는 제정신 아닌 한 사람과 내가 언제 준다 했어. 같이 살자 했지. 라고 대답하는 한 사람이 보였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관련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대선엔 1도 관심 없고 오로지 다음 당권만을 쟁취하기 위해 누가 내란당 아니랄까봐 온갖 억지와 불법을 감행하고 있는 쌍권과 그 일당들. 전당원 투표를 통해 정당하게 선출된 자당 대선 후보를 쫓아내기 위해 원로들을 앞세워 단식을 시키는 모습을 보며 많은 누리꾼들은 노인 학대 아니냐? 라고 <laughs> 조롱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차명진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일정이 김문수 후보가 아닌 무소속의 한덕수를 주인공으로 짜여진 그런 문서까지 공개하면서 이것은 선거법 88조 타당 후보 선거운동 금지 위반에 해당한다며 단일화하라고 성명서 발표하고 단식 농성하고 난리를 치기 전에 본인들이 그런 자격을 갖추었나 돌아보라고 일침했는데요. 물론 이에 대해 한덕수 측과 국힘 사무총장은 아닌데 우리 그런 적 없는데 <laughs> 라며 1도 신뢰 안 가는 대답을 내놓았답니다. 어차피 어느 분이 되시든 저는 1도 지지하지 않지만 상식적으로 몇 억씩이나 돈 써가며 시간 써가며 고생해서 경선 승리로 대선 후보가 되었는데 자기 돈 10원 한 장 쓰기 싫어서 후보 자리 11일까지 안 내놓으면 나 대선 안 나가 하는 사람에게 아이쿠 무서워, 빨리 가지고 가십시오, 냉큼 가지고 가십시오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덕수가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많은 말들로 단일화를 요구하지만 제 눈엔 썸네일 문구처럼 보였습니다. 강도가 칼 들고 집에 쳐들어와 이렇게 외치는 거죠. 너의 집과 부인과 아이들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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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 내에 당장 내놔라. 만약 내놓지 않을 시 난 그냥 돌아간다.
<laughs> 뭐지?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 정말 그렇게 생각들지 않겠습니까? 뭐지? 이 덜 떨어진 세균은? 그렇잖아요. <laughs> 그런데 더 웃기는 건 이렇게 웃기는 개막장 코미디 같은 상황에 친척들과 이웃 주민들까지 우르르 몰려와서는 강도에게 어서 집과 가족을 내줘라, 내줘라. 안 주면 우린 단식한다. 그리고 가족들과 이웃들의 의견을 들어보자. 뭐 이러고 있다는 거죠. 적절한 예인 것 같나요? <laughs> 전 국힘당 당권에 정신 나간 몇몇 사람들과 한덕수 때문에 정말 요즘 너무 웃어서 어질어질한데요. 앞으로 3일간 또 얼마나 배꼽 빠질 일들이 펼쳐질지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8일 오후에 있었던 개그회담 요약 영상 전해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에 지금 하루 이틀 기다릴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당장 오늘 내일 우리 결판 냅시다 오늘.
네.
그죠? 저는 다 좋습니다. 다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제발 일주일 뒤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당장 오늘 저녁 내일 아침 하자는 거죠. 왜 못합니까?
총리님께서, 우리 한 후보님께서 출마를 결심했다면 뭐 당연히 국민의힘에 입당하시는 것이 여러 가지 성격으로 보나 또 앞으로 지향하시는 방향으로 보나 마땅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왜 안 들어오시고 밖에 계시느냐?
그런데 단일화가 잘 되면 저는 즉각 국민의힘에 입당하겠습니다. 후보님, 시간이 없습니다. 당장 오늘 내일 결정하십시오. 어떤 절차도 좋습니다.
네.
어떤 방식도 좋습니다.
저는 단일화 안 하자는 이야기 한 번도 한 적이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
아니, 그건 끝났지 않습니까? 하루 이틀을 왜 연기합니까?
네, 그래서 지금은 이렇습니다.
아니, 하루 이틀을 왜 연기해요? 왜 일주일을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22번이나 말씀하시면서 다 준비하셨을 텐데. 저는 오늘 내일 하면 됩니다. 더 이상 뭐하러 일주일을 기다립니까?
그러면 저는 지금 경선 과정을 거쳐서 또 저만이 아니라 많은 다른 후보들이 한 10명 이상의 후보들이 다 돈 1억씩 내고 또 한 번 또 다음 통과하면 또 1억을 내고 또 그 다음에 또 1억을 내고 많은 과정을 거쳐서 제가 여기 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후보님께서, 한덕수 후보님께서는 그럼 어디서 오셔가지고 저보고 빨리 단일화를 하자 이야기하시는, 내가 약속을 했으니까 저보고 당신이 책임 있지 않느냐, 단일화 안 하면 당신 책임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니, 책임 있으신 거죠. 책임 있으신 거예요.
왜 저한테 책임을 물으십니까?
아니, 22번이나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셨는데 왜 또 일주일을 또 연기합니까?
아니 22번을 이야기했다고 하도, 그러면 자, 후보님께서는 왜 지금 뒤늦게 나타나서 국민의힘의 경선 다 거치고 돈 다 내고 저는 모든 절차를 다 따랐어요.
네.
그런 사람한테 난데없이 나타나서 나를 11일까지 경선을 완료해라. 그 말씀 아닙니까?
완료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예.
저는 우리 김 후보님께서 나는 그거는 도저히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거는 제가 국민에 대한 의무는, 국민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10일과 11일에 걸쳐서 하게 돼 있는 우리 그 후보 등록을 저는 안 하는 것이 제가 유일하게 우리 국민들한테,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설득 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제대로 된 저의 결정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궁금해서 묻는데, 그러면은 그렇게 국민의힘의 당의 모든 결정에 따르겠다고 하신다면 당연히 국민의힘에 들어오셔가지고 국민의힘의 경선에 참여하는 게 옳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다 끝난 다음에 나타나셔서 왜 당신이 약속을 22번 했는데 안 지키냐 이렇게 청구서를 내미는 것은 조금 문제가 아니겠다.
글쎄요, 저는 아니, 청구서 아닙니다. 아니, 청구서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청구서를 내밀겠어요.
글쎄 말이죠. 저는 이해가 좀 안 갔어요.
다만 우리 후보님은 도저히 그거를 받을 수가 없다. 그러면 저로서의 결정은, 저의 국민에 대한 결정은 제가 후보로서 등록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 만약에 아니시고 제가 이렇게 됐다. 그럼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즉각 입당을 하겠다.
후보님 같은 이런 경우에는 거의 우리나라 정당 역사에도 없습니다. 아주 당원도 아니고 등록도 안 하겠다는 분이 나타나서 이 경선이 끝난 후보로 공식적으로 하자 없이 선출된 후보에 대하여 당신 왜 약속했는데 안 하느냐, 당신 당이 정하는 대로 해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이런 경우는 아마 전 세계 정당 역사상 처음일 거예요.
아니요.
그래서 저는 이건 뭐 물론 경험이 없으시니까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정당은 이거는 정당법이 있고 또 당헌이 있고 당규가 있고 대통령 선출에 대한 여러 가지 절차가 있고 선거관리위원회 규정이 있어요. 여긴 여기대로 그 규정과 규칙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볼 때는 도저히 지금 후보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저만이 아니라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우리 같이 뛰었던 10여 명의 그 경선 후보들이 지금 심지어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해야 되겠다. 뭐 후보님한테 한다는 게 아니라 당에 대해서 왜 그동안 경선을 했느냐, 왜 우리 보고 돈을 내라 그랬냐, 우리를 완전히 들러리 세우려고 이렇게 했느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후보들이 전부 다입니다. 저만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도 있다는 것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정화시키는 그런 일을 하루, 1시간, 1분이라도 빨리 우리가 그런 그 조치를 해드려야 되는 것이 우리가 국민에 대한 예의다. 이게 청구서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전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정말, 정말 강자가 약자한테 하는 일 아닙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출마를 해서 무란의 이 대한민국을 구하려면은 국민의힘에 입당 안 하시고 출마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소속으로 출마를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외에는 정당에는 방법이 없어요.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당의 후보가 되거나
얼마든지 무소속 후보와 그 당을 가진 후보가 단일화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 다음에 당신 생각은 뭡니까? 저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단일화가 되면 저는 즉각 국민의힘에 입당할 겁니다.
출마를 해서 나라를 구하겠다 이러시면 입당을 하시거나 아니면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셔야 되잖아요. 등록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거는 틀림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후보님께서는 나는 출마는 하더라도 11일까지 안 되면은 등록 안 하겠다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그죠?
아니, 얘기가 조금 비토는 것 같은데요.
아니, 사실 등록 안 하겠다 그러시니까 우리 당에 입당도 안 한 분이 또 그 다음에 앞으로 등록도 안 한다고 어제 기자회견에서 명시적으로 밝혔어요.
네. 아니, 뭐,
등록도 안 하는 분이 이런 분이 단일화를 해라. 그럼 단일화 하는 건 좋은데 그럼 선거운동을 좀 해보고 하자. 그럼 나는 근데 선거운동도 안 하고 등록도 안 하겠다. 이 말씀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단일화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그냥 자리를 내놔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10일, 11일 날 등록을, 지금은 단일화가 안 됐고 제가 입당을 안 했으니까 당연히 후보는 우리 후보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한다면 무소속 후보로 등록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
그런데 그냥 일주일쯤 좀 하는 거를 보고 뭘 좀 보고 하겠습니다. 이럴 우리 여유가 저는 없다고 판단합니다. 하는 거고, 제가 하게 되면 저는 즉각 입당을 할 거고, 만약 10일, 11일까지도 그런 거를 못했다. 그러면 저는 국민에 대한 도리로서는 제가 다시 우리 후보님께서 당연히 국민의힘의 후보로서 제대로 활동을 하시는 건데 저로서는 유일하게 그런 국민과 국가에 봉사하는 일은 저는 후보로서 등록을 안 하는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있다는 말씀이고요. 단일화가 되면 즉각 즉각 국민의힘에 입당한다는 것을 명백히 우리 공개적으로 밝히는데 그렇게 해석하시는 거는 조금 좀 무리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지는 제 말씀은 우리 후보님께서 정말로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대통령 후보가 돼서 하겠다 그러면은 저는 입당하는 게 1번이고 아니면 무소속 후보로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표가 나누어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 단일화 시도가 이루어지는데, 왜냐하면 제가 당선돼야 되기 때문에.
네.
저는 당선되려면 우리 후보님께서 무소속으로 만약 등록을 했다. 그럼 저는 큰일 났잖아요. 당선될 수가 없으니까. <laughs> 무조건 가서 업어오더라도 제가 모셔와야 되잖아요. 저로서는 큰일이 났기 때문에 저보다 더 급한 사람이 없어요. 제가 단일화에 가장 적극적이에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후보님께서 어제 긴급 기자회견에서 하신 말씀은 나는 등록 안 하겠다. 10일 지나면 나 등록 안 한다.
아니, 제가 이러면서 걸렸습니다.
아니, 그래서 등록 안 하겠다 그래버리니까 그러면은 후보가 안 되잖아요. 등록 안 하시면. 저로서는 그렇다면 이거 단일화라는 게 뭐가 단일화냐. 출마가 확실하지 않은 분하고 어떻게 또 단일화라고 그러면 저는 이해가 잘 안 가고요.
아니, 그거는 제가 지금